오늘 3분 토크는 자녀들을 다 키운 부모가 하는 후회 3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녀들을 다 키운 부모가 하는 후회 3가지. 자녀들을 다 장성시키고 나서 부모들이 하는 후회가 있다고 합니다. 그 첫 번째가 얼마나 된다고 사달라고 하는 거 사줄 걸 이라고 합니다. 얼마나 한다고 안 사줬던 그것을 후회한다고 합니다. 이거 사주세요, 저거 사주세요, 이거 필요해요, 저거 필요해요 얘기할 때 이건 이래서 안 돼, 저건 저래서 안 돼 라고 하면서 인색하게 굴었던 마음을 후회하고 있는 것이죠. 두 번째, 자녀들을 다 키운 부모가 하는 후회는 한 번이라도 더 껴안아 줄 걸입니다. 자녀들을 강하게 키운다고 적당한 거리를 떼어놓고 지켜보며 내가 엄접할 수 없는 사람이라야 자녀들이 눈치를 보며 열심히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스킨십을 많이 하지 못했던 것을 후회한다고 합니다. 사랑한다고, 아니, 한 번이라도 더 끼어안아 줄 걸을 후회한다고 합니다. 자녀가 다 키우고 나서 부모가 후회하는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한다고 말을 해줄 걸, 사랑한다고 한 번이라도 더 말해줄 걸 이라고 합니다.
꼭 말해야 하나 라고 생각을 해서 사랑한다는 표현을 잘 안 했던 나의 모습을 후회하고 있다고 합니다. 사랑을 받은 사람이 사랑을 할 줄 안다고 합니다. 사랑의 단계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관문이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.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하지 못하면 두 번째 관문인 사랑하는 법을 모르는 것이죠. 세 번째 관문인 사랑을 나눌 줄 아는 사람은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, 사랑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사랑을 나눌 줄 안다고 합니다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다 장성한 자녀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들의 부탁을 인색하게 거절하지 말고 가능하면 들어주려고 하는 마음. 그리고 장성한 자녀가 결혼을 해서 사위가 있다 하더라도 며느리가 있다 하더라도 더 늦기 전에 한번 껴안아주는 부모의 마음. 다 장성한 자녀라 하더라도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말로 표현하는 그런 부모의 모습이었으면 어떨까요? 오늘 3분 토크는 자녀들을 다 키운 부모가 하는 후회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.